1983년도 호돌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러기 전에 깨끗이 닦아야겠죠?
내 귀에 보청기가 들어있어요. 내 귀에 보청기가 들어있어요.
자, 저 사장님은 잠시 미쳐있어요. 짜잔! 엄청 깨끗해졌죠? 색깔도 화려하고. 자, 오비 맥주. 1980년도 서울 오비 맥주. 그리고 이건 아주 아주 구하기 힘든 오비 비어 트레이. 짜잔! 찐이고요. 1987년도에 제작된 오비 트레이입니다. 상태는 죽여주죠. 다음은 맥스웰하우스. 이거는 동서식품에서 만든 거고요. 자, 뚜껑이 있지만 구하기 힘든 거죠. 맥스웰하우스. 상태는 A급인데 우리 사장님이 바닥을 안 닦았네요. 그죠? 바닥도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 왜냐? 곰팡이가 쓰니까. 옛날 거는 곰팡이가 많이 쓸어요. 그래서 항상 락스에 물을 묻혀서 꼭 닦아줘야 돼요. 근데 우리 사장님이 깜빡했어요. 그럴 사람이 아닌데요. 요즘에 깜빡깜빡 자주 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요. 이것도 참 깨끗하죠? 마호병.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짜잔! 크라운 제과. 크라운 제과에서 나온 마호병. 상태 특 A급. 상태는 자 보세요. 너무 깨끗하죠? 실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런 건 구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예요. 크라운 제과. 나머지 컵을 깨끗이 닦고 빨리빨리 해야지 사장님한테 혼은 안 나요. 사장님이 맨날 늦게 늦게 한다고 맨날 혼을 내세요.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 요즘에 유튜브 회원수가 좀 늘어서 기분이 좋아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짠! 맥시. 짠! 맥스웰하우스. 자, 요거는 정말 정말 구하기 힘든 건데요. 우리 사장님이 어렵게 구해왔어요. 연도수는 1992년 5월에 제작된 거고요. 상태는 정말 특 A급입니다. 이거 구하려고 발품을 엄청 많이 팔고 다녀요. 짠!